안녕하세요, 희도입니다. 제가 저번에 업로드한 영상 중에 롯데리조트 속초 영상이 너무 인기가 많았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놀러 가실 분들이 더 많이 시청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가장 핫한 숙소, 그리고 바캉스에 놀러가기 제격인 숙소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카시아 속초인데요. 아무래도 카시아 속초가 유월에 오픈하다 보니까 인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도 판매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특히 이 영상에서 주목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 제가 직접 출장을 갔다 왔거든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손수 찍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방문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 특히 쇼호스트가 어떤 직업이에요? 진짜 좋은 장점만을 찾아서 찾아서 그리고 제대로 다른 호텔이랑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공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곳이 왜 좋은지, 왜 와야 되는지를 면밀하게 살펴볼 수밖에 없는 직업이거든요. 비교를 좀 해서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 잘 따라오시고요. 이용 꿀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룸 타입부터 보여드릴 텐데, 내가 여행 가는 인원, 그리고 가족끼리 간다 혹은 친구끼리 간다, 여행의 유형을 생각해 보시면서 룸 타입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구백구십만 원짜리 로프트 객실 판매하지도 않는데요. <laughs> 판매하지도 않는 그 완전 셀럽분들, 뭐 귀빈분들이 가신다는 로프트 객실까지 찍어왔으니까요. 한번 눈에 담아보시고 간접 체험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가 로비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로비예요.
여기가 로비예요? 사 층이 로비예요?
체크인 하시는
아, 근데 엄청 아, 맞네요. 여기가 체크인하는 데구나.
같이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 어, 그러니까 아니 너무 예쁘고 너무 크고 너무 잘 돼 있어.
예쁘다.
음, 일단 로비.
바다 앞이 컨디션을 유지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네. 아, 왜요?
해풍도 그렇고.
호라이즌 라운지고요. 어, 이렇게 먹을 만한 빵이랑 디저트랑 베이커리들이 있고, 그리고 밖으로는 이렇게 나가서 먹을 수 있는, 엥? 여기, 어? 갑자기 풀? 아, 아니 근데 여기가 화장, 화장실이래. 여기 수영장인가 봐요. 아, 여기 수영장이구나. 아, 수영장이 이렇게 라운지 앞에 있고 지금 한 일곱 명 정도 이제 이용하고 계신데요. 어, 예쁘다. 근데 폭이 한 레일 두 개 반 정도 폭이고, 그래서 아이 끝과 끝이 그렇게 이렇게 넓지 않고 길지 않고, 음, 그래서 하루 이용객 뭐 제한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오십 명 제한이라고 들었어요. 음. 네.
여기까지는 어? 어?
오, 헉, 날씨 근데 진짜 좋다.
어? 어?
어머, 이거 지금 몇 층까지 가는 거예요?
십사 층.
와, 날씨 미쳤나 봐.
어, 보인다 보인다. 여기 크게 보인다.
와. 오, 이렇게
뭐야? 아, 이게 이게 아, 여기는 저기 사이드니까 다 보이겠구나.
조금 특이하게 돼 있네. 요 중앙 공간이 조금 뚫려 있는 이러한 공간의 형태를 좀 가지고 있고요.
롯데리조트
저희는 끝에 방으로 가봅니다. 천사백칠. 여기가, 와! 네? 와, 진짜 좋다. 아니, 이거 몇 평이에요, 다? 와! 아니, 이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부러워. 벌써 그 당첨되신 분 부러운데요? 와. 여기는, 우와! 아니, 여기는 몇 명이 묵는 거예요? 와. 이렇게 복층으로. 몇 명이서 묵는 거예요? 몇 명이서? 여섯 명? 최대 여섯 명?
우리가 연습방 쓰고 주방에 가져왔어.
그러게요. 여섯 명.
아, 영민 영민 자리 여기 있네. 영민 여기 있어.
<laughs> 오. 어. 아, 이렇게 최대 인원 여섯 명이고, 계단을 지나서 가면, 와, 이게 뭐 복층이 뭐 거의 펜트하우스네. 오, 이렇게 어, 거실 있고, 아, 여기도, 여기도 욕조가 하나가 있구나. 아, 욕조. 너무 멋지네요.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싱글 베드 하나, 싱글 베드가 이렇게 두 개가 따로 있고, 그리고 아, 전망 못 참지. 음, 이렇게 밖이 보입니다. 오, 여기 로즈 리조트가 있네. 안녕. 그래서 이 층까지 있는 이 로프트 객실은 따로 판매는 하지 않고, 네, 이렇게 뭐 브이아이피나 귀빈 초대 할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져 있는 싱글 침대 있고, 스마트 티비 있고, 그리고 이 층에서 보는 view. 와, 미쳤다. 너무너무 멋지다. 이번 방송에 한 분 추첨한다고 하네요. 부럽습니다. <laughs> 네. 어, 저 갈까요?
아, 그러네.
응? <laughs> 식탁 있다, 식탁. 오, 오, 오. 여기, 아, 여기가 one bed예요? 아, 이게 저희가 판매하는 제일 비싼 객실이에요? 두 번째?
네.
아, 여기 two bed예요? 제일 비싼데 two bed? 네. 하나가 트윈이고 하나가 퀸. 이, 네.
저희가 two bed부터는 커피 머신이랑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투숙하시는 two bedroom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윗단계 이제 업그레이드 받으시는 이벤트 당첨자분들은 뭐 전자레인지랑
아, 네. 음. 아, 업그레이드. 저희 근데 아까 전에 바, 봤던 저 욕조랑 제일 큰 룸의 욕조랑 크기가 똑같아요?
조금씩 욕조가
조금씩 커져요? 아, 오!
이것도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 저거랑?
그러니까 아까 전이랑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요.
이거는 이거 똑같아. 어.
음.
그것보다 삼분의 이 정도? 좀 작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룸이 있고 취사 전부 다 가능하고.
잠깐만.
요게, 응?
너 내가 좀 잡아.
끝에서부터 끝에 들어오면
그래서 지금
네. 누워서 손 뻗어도 될 정도.
살짝 스펴봐봐. 여기 스펴보지.
음, 좀 이렇게 펴도 될 정도입니다. 어, 오. 아, 아, 근데 그 다 객실이, 어? 오, 어, 여기 좀 약간 구조가 좀 특이한데요? 이쪽으로 들어오면 구조가 왠지 더 큰 느낌이 왜 들지? 아, 여기 A룸은 파란색으로.
더 넓은 것 같은데?
구조 팀장님, 여기가 더 넓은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왔을 때?
아, 여기서 만나네?
어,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가,
네. 오, 그러니까요. 아, 이쪽이 이렇게. 아, 전자레인지랑 그거 취수 도구는 없고.
어,
되게 예쁜데요?
구조도 되게 좋은데?
구조도 좋고. 아, 어, 진짜 조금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요거, 자꾸 요것도.
욕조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은데?
욕조 사이즈도.
아닌가? 아, 조금, 조금 작아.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조금 작아요. 네. 멋진데요? 아, 룸의 그 개방감인데요? <laughs> 그래서 여기 통창이 이렇게 쭉 나 있어서. 아, 이게 끝쪽 방이라서 이렇게 둥글게 터나서 그런 거죠?
여기도 다섯 명 자겠다.
근데 여긴 세 명이에요.
아, 여긴 세 명만 묵을 수 있어요?
음, 침실이 하나여가지고.
오. 아니, 맘만 먹으면 이불 깔고 여덟 명도. <laughs>
여기 한 명 자고, 여기, 이거 허리허리에서 여기 세
네.
아까님 말씀드린 게 그 헐리우드 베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예.
음.
홀리베드 많아요.
아, 헐리우드 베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부분에서 파는 게 좀 애매해요. 그냥 벌크로 팔아버리고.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음. 지금 보면 이렇게 침대룸하고 거실하고 살짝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때는 트윈도 하고 그래야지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부셔졌고 오늘 또 촬영용으로 잡아주신 게 헐리우드 베드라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음, 동마다 룸 타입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디럭스룸에 들어왔고요. 일단 옆으로 보이는 욕실. 욕실은 하나하나 약간 그 욕조 자쿠지 컨셉에 맞게 되어 있어서 그런 컨셉의 결이 맞는 게 좀 좋아요. 어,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다 어메니티 이렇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안쪽에 음, 가운 있고, 고 물론 취사가 가능합니다. 근데 방금 보셨다시피 그 전자레인지는 또 없어요. 오늘 전자레인지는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와인잔 있고요. 아, 이게 single bed. Single bed 하나, 싱글 베드 둘. 그리고 아, 여기 조금 적구나. 사실 두 분이서 오시면 괜찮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오시면 이렇게 욕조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 왜 partial view라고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동 자체가 나눠져 있고 여기 옆에가 라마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 룸 기준으로 보기에는 한 이 정도 보입니다. 어, 여러분 어느 정도 보이는지 좀 약간 가늠이 되시죠? 그래서 밖으로 보이는 view가 백 퍼센트 이제 ocean view는 아니라는 거. 이게 내가 정할 수는 없는 거고요. 어, 예를 들면 약간 추첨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가늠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는 약간 그 촬영팀이랑 같이 다녀가지고 제가 생얼로 뭔가 이렇게 리뷰하는 형식으로 찍지 못했는데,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조금 더 작은, 음, 크기예요. 어, 처음에 그 판매하지 않는 그 방 있죠. 거기에 거진 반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뼘으로 따져보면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다섯 뼘, 여섯 뼘, 한 일곱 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곱 뼘 정도 되고, 그냥 옷을 입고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지 한번 앉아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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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앉으면 <laughs> 백육십일 기준으로 지금 다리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어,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에, 이런 정도 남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쿠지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음, 밖에 나와 있는 높은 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끝. 여기는 노천탕입니다. 거의 사람이 없고 두 분 정도밖에 안 계셔가지고 잠깐 영상을 좀 찍어봤어요. 삼십 도, 사십오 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아, 타월을 가지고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타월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뭐 한 여섯 시? 되기 전이거든요. 한 여섯 시 한 십 분 정도 됐어요. 오후 여섯 시 십 분. 근데 아무도 없어서 솔직히 그 인피니티 풀, 풀도 좋지만 이것도 오, 완전 인피니티잖아요. 근데 아무도 없어요. 스파 오시는 거 완전 추천입니다. 추천. 어떠세요? 영상만 보셔도 우와 가고 싶다, 우와 너무 고급스럽다 싶지 않나요? <laughs> 저도 영상을 다시 보는데 아, 그때 더 잘 즐기고 올걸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고 예습을 한 김에 더 잘 즐기고 오시길 바라고요. 제가, 어, 영상을 찍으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한 게 있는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강추 객실입니다. 강추 객실은 스위트 one bed예요. 왜 스위트 one bed를 말씀을 드리냐면 이 객실 설명 가운데서도 로프트 객실 보셨죠? 진짜 큰 객실. 완전 귀빈이 갈 것 같은 객실. 어, 그쵸? 맞아요. 근데 그곳과 그 자쿠지의 욕조의 크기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욕조의 크기도 굉장히 좀 넉넉하게 만든 곳이 스위트룸 one bed, one bedroom 스위트 그 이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실내에 난 욕조를 좀 잘 누리고 싶다 하신 분들은 one bedroom 스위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 중에 혹시 기억나세요? 그 로비로 가던 중에 이렇게 옆에 ocean view의 통창이 쫙 열려있는 그곳, 완전 그 라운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곳에서 조금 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왜 속초를 놀러가서 ocean view 카페 같은 거 많이 쳐봐도 가격도 진짜 비싸고, 특히 ocean view 카페라고는 하지만 모래사장이 너무 많이 보여서 아쉬운 경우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곳은 돈을 따로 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곳에서 책을 보던 누워있건 뭐 전혀 상관없이 자유시간인데 밖에 보이는 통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다시 보는데 아, 나도 저기에 조금 더 자유시간을 좀 누리고 올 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시아 속초를 가시면 꼭 그곳에서 조금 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만약에 나는 카페를 갈 거야, ocean view 카페를 가야지 하셨던 분들도 그곳에서 머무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수영장보다는 야외 자쿠지. 아, 물론 만 십육 세 이상만 들어가야 된다는, 어? 내가 바라지도 않았던 인피니티. 음, 그 시야를 바로 누릴 수가 있고 바로 해변가가 보이는데 삼십 도의 미지근한 물로 내 몸을 좀 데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만 십육 세 이상 혹은 뭐 나는 친구들끼리 갈 거예요, 아니면 부모님이랑 갈 거예요, 아니면 부모님들끼리 여행 보낼 거예요 하셨던 분들은 꼭 사우나 그리고 야외 노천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속초로 바캉스 가시기에, 휴가 가시기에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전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